그 장암역에서 그 석림사까지 1km는 이런 길로 들어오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주차장이 있어요. 여기 화장실이 깨끗하게 잘 되어 있네요. 차는 뭐 한 주차장이 작아서 몇 대 댈 수 없을 것 같아요. 수락산 등산 안내도 한번 볼게요. 오늘은 그 현위치가 석림사 코스예요. 석림사 코스 1-1 코스에서 1쉼터, 2쉼터, 3쉼터, 깔딱고개 정상까지 갔다 오는 코스로 갔다 올게요. 출발합니다. 석림사 절은 이렇게 지나갑니다. 석림사 절 옆으로 이렇게 등산로라고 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산사랑TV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서울시 노원구, 경기도 의정부시, 남양주시 세 지역에 걸쳐 있는 수락산에 왔어요. 그 수락산이라는 이름은요, 거대한 화강암 암벽에서 물이 굴러떨어지는 모습에서 따온 것이라고 하네요.
서울 근교에서 수락산은요, 북한산, 도봉산, 관악산 4대 명산이기도 해요. 오늘도 올라가면서 멋진 수락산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것저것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산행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산사랑TV 화이팅!
산사랑TV 화이팅! 아우, 멋있어요. 오늘 수락산 오랜만이죠?
벌써 석림사에서 500 왔고요. 네, 깔딱고개 쪽으로 가볼게요.
바위길이에요. 네. 오, 수직 계단이네요.
우리가 매일 새벽에 멀리 뛰기만 하다가 가까운 근교에 오니까 마음이 편안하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그쵸?
앞으로 도봉산도 가야 되고, 북한산도 가야 되고, 관악산도 가야 되고.
관악산도 서울에 있는 산 다 가야 돼요.
네.
하나씩 하나씩 가보자고요. 여기 서서 저렇게 보이는 도봉산도 너무, 예, 웅장하네요.
너무 멋지다. 네.
이거 길 보여?
날씬해야 지나가네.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통과하셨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짝짝짝짝. 여기서 그렇게 멀다고?
여기서 아니 이정표를 잘 보고 가야 돼요. 여기 주봉은 정상으로 바로 가는 거고, 우리 이제 깔딱고개 쪽으로 해서 깔딱고개를 해서 정상 갔다가 내려올 때 일로 내려올 거예요.
응. 응. 아. 응. 아, 그래요.
네. 낙엽 밟고 올라가는 산길도 좋네요.
수락산도 좋지요? 응.
네, 완전히 낙엽 천지네, 낙엽 천지. 와, 저 보이는 데가 그 깔딱고개 올라오면 만나지는 장소 같아요.
응.
네. 올라가 보자고요. 여기가 지금 깔딱고개 기점이네요. 우리가 장암역 쪽에서 올라온 거고요. 이제 수락산 정상이 0.7만 가면 됩니다. 이제 수락산역 그 왼쪽에서 올라오면은 수락산역이 2.5km네요.
우리 2.8 올라왔네요.
아니지, 여기에서 거기 있으니까 1.8 올라온 거예요.
아, 2km 주차장 빼면 1.8 올라왔고, 0.7만 가면 정상이네요.
네. 네, 그러네요. 여기 그 수락산의 매력이죠. 매력. <laughs> 매력 포인트.
여기만 올라가면
네. 여기서도 또 한참 가야 돼. 0.7이 좀 길어요.
0.72.
스틱을 접을 거 그랬나 봐.
아, 괜찮아.
괜찮아? 조심히 잘 잡고 와야 돼.
접으면 또 펴야 되잖아.
네, 조심히 잘 잡고 와요.
네. 아주 잘 가고 있어요.
서울 근교에 이렇게 아파트들하고 산하고 이렇게 어울려져 있는 게 산 너무 멋지지요? 그치? 거기 올라올 때 좀 미끄러웠지?
응. 바위 자체가 좀 미끄럽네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그때는
이거 봐, 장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기억나니?
안 나.
안 나지?
이렇게 갔으니까 힘들었겠지, 내가.
이따 내려올 때는 일로 안 내려올 거예요.
초보자가. 응.
그치? 그 당시에 힘들었지?
응.
<laughs> 와, 멋있다. 정말 멋있죠?
어디로 가야 돼요?
사람 많을 때는 왼쪽 오른쪽 구분이 되어 있는데 어느 쪽으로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응. 응. 나 이쪽으로 가보고 싶어요.
가봐요, 글로. 아, 그래도 수락산의 매력 포인트예요.
다리가 많이 짧아. 응.
하이라이트.
후회하고 있어요.
잘 잡고 가요.
아, 또 때가 달아져가지고,
좀 뭔가를 더 해놨으면 좋겠다. 안전장치가. 그쵸?
때가 달아져가지고 있잖아. 미끄러져. 오, 오.
어휴, 조심. 조심, 조심. 저기까지 좀 올라가면 괜찮을 것 같아. 완전히 극기훈련이네, 극기훈련. 아이고, 힘들어. <laughs>
아, 많이 힘들죠?
몸이 말을 안 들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나 이런 산 무서워요.
그죠?
네. 아, 그래도 멋진 경치가 보상해주네요.
올라와서 보세요. 더 멋있어요. 멋있다. 소나무 멋있는 거 봐.
아까 거기보다 조금 어려운 제2탄. <laughs>
네. 아유. 여기만 올라가면 그래도 뭐가 보일까요?
네, 보여요. 여기 조심해서 잘 와야 돼. 정말 멋있어. 이런 나무 계단도 올라갈 거예요.
아름다운 경치를 향하여.
아니, 이제 겨울이라. 진달래인가? 어머, 근데 이게 지금 살아있는 거야? 아니면은 새로 태어난 걸까?
살아있잖아. 새로 태어났을까?
그니까.
계절을 망각하고 피어버린 걸까?
와, 뒤돌아보는 뒤에 경치가 너무 멋있다. 정상 가기 전에 다시 한번 또 경치 보여드리고 있어요. 와, 가요. 쭉 올라가요.
이 바위가요, 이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름이 있는데 저 기억했다가 잊어버렸어요. 그 영상에다가 그 무슨 바위인지 남겨 놓을게요.
예.
이제 요것만 올라가면 거반 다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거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우, 예전에 온 게 생각이 안 나냐, 이렇게. 이런 길이었는지.
오늘 제대로 운동하는데? 그쵸?
종아리 당기겠는데요?
그쵸?
응?
와, 우리가 저런 데 올라온 거야. 저 외곽순환도로죠, 저게?
우리가
와,
어디쯤에서 올라왔어요?
우리가?
이쪽에서 올라왔죠.
그치, 그쪽으로 올라왔지.
장암역.
응. 이 돌 좀 봐, 바위. 와, 요런 계단 또 올라갈 거예요. 정상을 향해서 화이팅이요. 네. 정상 거의 다 왔는데 감 좀 먹고 갈까요? 네.
정상은 추워서 머물기가 좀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거기 내려가면 바람 안 부는 데 있을 거야.
그래서
야, 철모바위라고 돼 있지?
응.
아, 우리가 그 철모바위 있는 데서 또 잠깐 쉬고요. 이제 수락산 정상 쪽으로 220m 쪽으로 갈게요. 저기 정상이 보이네요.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죠? 이제 정상에 다 왔어요. 그래도 수락산 정상에 왔으니까 정상에서 보이는 경치 보여드릴게요.
저기는 뭘까요?
수락산 정상 인증 잘했고요. 저희 장암역 쪽으로 내려가는데 내려가다가 또 쉴 곳이 있으면 또 잠깐 쉬었다 갈게요. 우리는 저기 장암역 쪽으로 2.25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는데도 만만치 않죠?
네.
지금 장암역 쪽으로 내려가는데요. 여기 전망대가 있는데 전망대 가서 잠깐 쉬었다 갈까요?
네.
네. 이제 석림사가 1.6 남았어요. 전망대에서 잠깐 또 쉬고요. 조심히 또 내려갈게요. 와, 계단이 아니고 완전히 사다리인데, 사다리?
사다리도 이렇게 안 생겼어요.
아, 그래요? <laughs> 완전히 사다리 같아요.
아, 조심해서 와요.
네.
네, 장암역이 2.2km 남았네요.
그쵸? 그럼 우리는 석림사에다 주차했으니까 1.2만 내려가면 되죠?
예. 여기서 수락산 정상이 0.9인데 장난 아니에요.
네. 그쵸?
응.
0.9가 0.9가 아니죠?
예. 이 코스가 우리가 오늘 다녀온 코스가 엄청 험해요. 그래도 짧으니까 할만은 해요.
바위를 이렇게 파놨을까?
그러지. 그래도 그게 있어서 덜 위험한 거네.
아니, 길, 바위 자체가 미끄러운 거.
거기도 쉼터죠?
네. 차가 700 남았네요. 우리가 깔딱고개 갈 때 이쪽으로 갔죠?
아까 예, 예.
예.
그래서 여기서 내려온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가도 깔딱고개 갈 수 있는 코스네요. 그쵸?
깔딱고개는 정말 깔딱이에요. <laughs> 와, 야, 예전에 간 거 그렇게 생각이 안 날까?
생각이 안 나지?
응. 조심히 내려갑시다.
네. 오늘 그 의정부 쪽으로 올라오는 석림사 코스 산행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오랜만에 산행다운 산행했죠?
그쵸?
네.
네, 오늘 진짜로 고생 많았어요.
대장님도 수고 많았어요.
네, 다음에 또 멋진 산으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는 우리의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수락산 등산 안내도 보니까요, 코스가 많이 있네요.